여기는 옐로우 컬러 쓰레기 버렸고 이제 분리수거 하러 가야 돼요. 바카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로요. 분리수거 하러 가요. 네, 바카가 먼저 가요. 쓱싹쓱싹 청소차처럼 우리도 쓰레기를 분리해요. 자, 바카가 버려줘. 종이는 어디에? 바카야? 여기 종이. 종이는 여기 상자 안에. 여기 종이가 많지? 여기에 넣고 응, 여기 넣으면 돼요, 종이. 네, 거기 넣으세요. 그리고 이것도 지금 분리수거 하는 거예요. 종이는 종이에. 그리고 바카 플라스틱 이쪽으로 이거 들어보세요. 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안에 먹어야지.
안에 퍼플 컬러랑 옐로우 컬러 있어요. 여기가 플라스틱 버리는 거예요.
먹을까? 먹을까?
네, 한번 열어볼까요?
하고 놀까?
자, 그거 하고 싶어요?
어때요?
그거 플라스틱에 버리는 거예요. 자, 엄마 안아줄게요. 자, 플라스틱에 버리고.
이거요?
됐어요? 이것도 플라스틱에 버릴 거예요. 아까 거기서 넣을 수 있어? 어, 플라스틱. 엄마가 좋아하는 물이네.
사과, 사과.
자, 여기에 넣을 거예요. 꼭 잡아요. 올라갑니다. 자, 여기 넣고. 또, 하나 더. 어. 네, 플라스틱 잡고. 그거는 비닐. 비닐은 다른 데 버려야 돼. 여기 비닐.
이거를 바꿔줘요.
여기 비닐.
이거를 바꿔줘요.
네. 플라스틱 다시 잡고. 오이씨. 여기 버리세요. 됐어요. 잘했어요. 다 했다. 분리수거 끝. 바카 이제 나가요. <laughs>
먹어요.
뭐가 있지? 밀까요? 영차. 잠시만요. 네. 바카 이제 나오세요. 앞에서 여기서 밀어요. 여기 엄마 쪽으로 오세요.
마, 안에 먹어요.
엄마 쪽에. 안에 바카 책이 있고?
나나, 나나 포, 포, 포이에요.
그럼? <laughs> 볼이 있었어? 볼 가지고 갈 거예요?
따따 포, 따따,
딱딱한 볼이 있었어요? 그거 꺼내고 싶어요?
네,
그럼 꺼내봐요.
따따, 포, 이,
오늘 쓰레기 버리기 미션 완료!
바퀴다, 바퀴다, 따따 포이에요.
그랬어요. 딱딱한 볼 여기 있네요.
여기,
아,
따따 포.
됐어요?
이거 이거야.
아, 이렇게 하면 얘는 어떡해?
언니 먹어야지?
안에 뭐가 있지?
언니 먹어야지.
슬라임은 지금 안 해요.
이거 뭐 드셔야
그거 슬라임은 지금 안 할 거예요.
해요.
어.
콩콩이야.
어.
콩콩해요.